삼 부 관계에 연연하지 않는 초연함. 자, 이제 가장 어려운 이야기를 해볼까 하오. 관계에 대한 이야기요. 특히 자식과의 관계 말이요. 당신은 혹시 이런 경험 없었소? 명절에 자식들이 왔다가 하루 만에 떠나고 집이 다시 조용해지면 오히려 그들이 오기 전보다 더 외로워지는 거 말이요. 혹은 자식에게 전화를 걸면 지금 바빠요. 나중에 연락할게요. 하고 끊고 그 나중에는 일주일이 지나도 안 오는 거요. 그럴 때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가 자식을 잘못 키웠나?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인가? 아마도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을 거요. 보게, 친구. 내가 오늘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바로 이거요. 당신의 자식은 당신의 소유물이 아니요. 그리고 당신 또한 자식의 부속품이 아니요. 이 말이 처음에는 차갑게 들릴 수도 있소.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시오. 당신이 자식을 낳았을 때 그 아이는 당신의 일부였소. 당신이 먹이고 당신이 재우고 당신이 모든 걸 결정했지. 하지만 그 아이는 자라면서 조금씩 당신으로부터 멀어졌소. 처음으로 유치원에 갔을 때, 처음으로 학교에 갔을 때, 처음으로 대학에 갔을 때, 처음으로 직장을 잡았을 때, 처음으로 결혼했을 때, 그때마다 당신은 조금씩 놓아줬소. 그리고 이제 그 아이는 완전히 자기 인생을 사는 거요. 자기 가족이 있고 자기 일이 있고 자기 걱정이 있소. 이게 자연의 섭리요. 당신의 잘못이 아니요. 자식의 잘못도 아니요. 그냥 그렇게 되어 있는 거요. 부모는 과거를 보고 자식은 미래를 보는 거지. 내가 아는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하더군. 나는 평생을 자식을 위해 살았어요. 밥 굶으면서도 애들 학원 보냈고 낡은 옷 입으면서도 애들한테는 좋은 옷 사줬죠. 그런데 이제 나는 짐이 된 것 같아요. 보게, 당신은 짐이 아니요. 다만 당신의 역할이 끝난 거요. 부모로서의 역할 말이요. 내가 평생 관찰한 바로는 말이요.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은 언제나 불균형하오. 부모는 자식에게 백을 주고 자식은 부모에게 삼십을 돌려주는 거요. 그런데 이게 잘못된 걸까? 아니요. 이게 바로 생명의 흐름이요. 당신도 마찬가지였소.
당신이 젊었을 때 당신의 부모님께 얼마나 자주 연락했소? 한 달에 한 번? 일주일에 한 번? 아마 그것도 안 됐을 거요. 당신도 그때는 당신 인생 사는데 바빴으니까 그게 자연스러운 거요. 자식은 앞으로 나아가야 하오. 그리고 부모는 뒤에서 그걸 지켜봐야 하는 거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오? 자식에게 계속 서운해하면서 살아야 하오? 아니면 나는 더 이상 필요 없는 사람이라고 체념하면서 살아야 하오? 아니요, 벗이요. 우리는 자식으로부터 독립해야 하오. 그들이 우리로부터 독립했듯이 우리도 그들로부터 독립해야 하는 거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식의 인생과 당신의 인생을 분리하는 거요. 자식이 잘 되면 당신도 행복하고 자식이 안 되면 당신도 불행한 그런 식으로 엮여서 사는 게 아니라 나는 내 행복을 살고 너는 내 행복을 살아라. 이렇게 되는 거요. 이게 진짜 사랑이요. 내가 아는 어떤 육십팔 세 어머니는 전화 안 하기 챌린지를 시작했다더군. 매일 아들한테 밥 먹었니? 건강은 괜찮니? 전화하던 걸 딱 한 달간 전화를 안 한 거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겠소? 일주일 만에 아들이 먼저 전화를 했다더군. 엄마, 왜 연락이 없어요? 무슨 일 있으세요? 역설적이지. 당신이 물러서니 오히려 자식이 다가오는 거요. 보게, 이게 바로 건강한 거리두기요. 고슴도치가 적당한 거리를 찾듯이 부모와 자식도 서로를 존중하는 거리가 필요한 거요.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시오. 자식에게 먼저 연락하지 마시오. 어떻게 지내니? 건강은? 돈은 괜찮니? 이런 거 묻지 마시오. 대신에 당신의 하루를 채우시오. 산책을 하든 책을 읽든 친구를 만나든 당신이 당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만드는데 집중하시오. 그러면 신기하게도 자식이 연락 왔을 때 당신의 목소리가 달라지요. 전에는 엄마 심심해, 언제 올래? 이랬다면 이제는 나, 나 요즘 바빠. 새로 시작한 취미가 있거든. 이렇게 되는 거요. 그럼 자식도 안심하는 거요. 아, 엄마가 자기 인생을 잘 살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그게 오히려 더 자주 연락하게 만드는 거요. 집착을 내려놓으니 관계가 편해지는 거지. 친구 관계 양보다 질. 자식 이야기를 했으니 이제 친구 이야기를 해볼까 하오. 당신은 친구가 많소? 동창회 나가면 스물 명, 서른 명 모이고 경로당 가면 또 열 명, 스물 명 알고. 그런데 말이오. 그 중에서 진짜 친구는 몇 명이요? 당신이 힘들 때 진심으로 위로해줄 친구 말이오. 당신이 가난해져도 병들어도 여전히 곁에 있어줄 친구 말이오. 손가락으로 꼽아보시오. 한 손에 다 꼽히면 당신은 축복받은 사람이오. 아니, 솔직히 두세 명만 있어도 충분하오. 나는 평생 대중에게 인기가 없었소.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나를 이해해줬지. 그들과 나는 일주일에 한 번 만나 차를 마시고 철학을 논했소. 그걸로 충분했소. 반면에 나이 들면 이상한 친구들이 생기기도 하오. 너는 참 편하게 살았어. 자식 잘 뒀네, 좋겠다. 연금 얼마 받아? 은근히 비교하고 은근히 자랑하고 은근히 시기하는 그런 사람들 말이오. 보게 이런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시오. 아니, 차라리 완전히 끊으시오. 그럼 더 외로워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소. 하지만 말이오. 나를 소진시키는 관계, 나를 상처 주는 관계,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관계. 이런 것들은 혼자 있는 것보다 더 외롭게 만두오. 차라리 혼자 있는 게 백 번 낫소. 혼자 있으면 최소한 상처는 안 받으니까. 기억하시오. 우정도 의무가 아니오. 오십 년을 알았다고 해서 반드시 친구로 남아야 하는 건 아니오. 사람은 변하오. 시간이 지나면서 서로 다른 길을 가게 되오. 그럴 땐 미련 없이 놓아주는 게 서로를 위한 거요. 대신에 새로운 친구를 찾아보시오. 도서관 독서 모임, 등산 모임, 서예 모임. 당신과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을 만나보시오. 거기서 만난 사람들은 당신의 과거를 몰라요. 당신이 얼마나 잘 살았는지, 자식이 뭘 하는지 그런 거에 관심 없소. 그냥 오늘 읽은 책 어땠어요? 다음 주 산행 같이 갈까요? 이런 것만 이야기하는 거요. 이게 얼마나 편한지 아시오? 배우자를 잃은 이들에게 마지막으로 가장 어려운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소. 배우자를 잃은 이들에 대한 이야기요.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평생을 함께한 분을 먼저 보내신 분이 계시다면 나는 뭐라 위로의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소. 사십 년, 오십 년을 함께 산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없어진다는 건 단순히 외롭다는 말로는 설명할 수 없는 상실이요. 집이 텅 빈 것 같고 세상이 반쪽이 된 것 같고 내가 누군지도 잘 모르겠고 밥상에 혼자 앉을 때, 잠들기 전 빈자리가 너무 크게 느껴질 때, 여보, 오늘 말을 꺼내려다가 아무도 없다는 걸 깨달을 때 그 순간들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나도 압니다. 하지만 말이요, 내가 오늘 당신에게 하고 싶은 말은 이거요. 사랑했던 사람은 떠났지만 사랑했던 시간은 영원히 당신 안에 남아있소. 그분이 없어진 게 아니요. 그분은 당신의 기억 속에, 당신의 습관 속에, 당신이 좋아하는 음식 속에, 당신이 걷는 길 속에 여전히 살아있소. 그러니 슬픔을 억지로 지우려 하지 마시오. 이제 그만 잊어야지. 스스로를 다그치지 마시오. 슬픔도 당신의 일부요. 그분을 사랑했다는 증거이니까. 다만 그 슬픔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지배하게 두지는 마시오. 그분은 당신이 남은 생을 비참하게 사는 걸 원하지 않을 거요. 조금씩 아주 천천히 혼자 사는 것에 익숙해지는 연습을 하시오. 혼자 밥 먹고, 혼자 산책하고, 혼자 티비 보고. 처음에는 어색하고 슬플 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나 혼자서도 괜찮네 하는 순간이 올 거요. 그리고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될 거요. 그분이 당신에게 남긴 가장 큰 선물은 당신이 혼자서도 행복할 수 있는 힘이었다는 걸. 보게 친구들이여. 오늘 내가 삼 부에서 하고 싶었던 말은 간단하오. 관계에 연연하지 마시오. 자식이든 친구든 심지어 떠난 배우자든 그들에게 당신의 행복을 의존하지 마시오. 당신의 행복은 당신 스스로 만드는 거요. 혼자서도 충분히 풍요롭게. 그게 바로 관계에 연연하지 않는 초연함이요. 잠시 쉬어가시오. 마지막 이야기가 남았소. 당신의 남은 생이 오직 당신을 위한 것임을 이야기하려 하오. 클로징. 당신의 남은 생은 오직 당신을 위해. 자, 우리가 함께한 시간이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소. 삼십 분이라는 시간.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이었지. 하지만 당신이 여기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소. 우리가 오늘 무슨 이야기를 했는지 잠시 되돌아볼까 하오. 우리는 먼저 외로움을 인정했소. 부끄러워하지 않고 숨기지 않고 나는 외롭다고 말할 수 있게 됐지. 그 다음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는 기쁨을 발견했소. 더 이상 누구에게 증명할 필요가 없다는 것, 가면을 벗어도 된다는 것을 깨달았지. 그리고 고독 속에서 내면을 채우는 방법을 배웠소. 산책, 독서, 글쓰기, 음악. 혼자서도 충분히 풍요로울 수 있다는 걸 알게 됐지. 마지막으로 관계에 연연하지 않는 초연함을 얻었소. 자식도 친구도 심지어 떠난 이도 그들에게 당신의 행복을 의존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배웠지. 자, 그럼 이제 내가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을 할 시간이 온 것 같소. 당신은, 당신은 지금 가장 고귀한 상태에 있소. 젊은 사람들은 아직 세상에 치이고 타인에게 인정받으려 애쓰고 자기가 누군지도 모른 채 정신없이 살아가오. 하지만 당신은 이미 그 모든 걸 다 겪었소. 성공도 해봤고 실패도 해봤고 사랑도 해봤고 상실도 겪었소. 그래서 이제 당신은 비로소 진짜 당신 자신이 될 수 있는 거요. 남의 눈치 보지 않고 누구의 허락도 필요 없이 오직 당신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살 수 있는 자유를 얻은 거요. 이게 신이 주신 선물이 아니고 뭐겠소? 칠십 년, 팔십 년을 살아온 대가로 받은 당신만의 고유한 귀한 자유 말이오. 그러니 제발, 나는 늙었어. 나는 쓸모없어. 나는 외로워. 그런 말로 당신 자신을 깎아내리지 마시오. 당신은 늙은 게 아니오. 성숙한 거요. 당신은 쓸모없는 게 아니오. 자유로워진 거요. 당신은 외로운 게 아니오. 드디어 당신 자신과 함께하는 거요. 이 얼마나 축복받은 상태요? 자, 그럼 오늘 밤, 아니 지금 당장 당신이 할 수 있는 작은 일 하나를 제안하고 싶소. 첫 번째 미션. 오늘 밤 잠들기 전에 텔레비전을 끄시오. 그리고 창가에 앉아서 딱 오 분만 창밖을 바라보시오. 아무 생각도 하지 말고 그냥 바람 소리, 나뭇잎 흔들리는 소리, 저 멀리 개 짖는 소리, 그런 것들을 들으시오. 그리고 조용히 숨을 쉬시오. 깊게, 천천히. 그 오 분이 당신이 당신 자신에게 선물하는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될 거요. 두 번째 미션. 내일 아침 눈을 뜨면 노트 하나를 꺼내시오. 그리고 딱 세 줄만 써보시오. 오늘 나는 이것을 하고 싶다. 오늘 나는 이것에 감사하다. 오늘 나는 나 자신에게 이 말을 해주고 싶다. 세 줄이요. 길게 쓸 필요 없소. 오늘 나는 공원 산책을 하고 싶다. 오늘 나는 따뜻한 햇살에 감사하다. 오늘 나는 나 자신에게 잘하고 있어라고 말해주고 싶다. 이 정도면 충분하오. 그렇게 하루하루를 당신 자신을 위해 살아가시오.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을 위해서. 보게, 나의 벗이여. 나는 곧 떠나야 하오. 이백 년 전 사람이 이 시대에 머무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니까. 하지만 이 짧은 시간 동안 당신과 함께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기뻤소. 내가 떠나기 전에 당신에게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이 있소. 당신의 남은 생은 아무리 짧아 보여도, 아무리 외로워 보여도, 아무리 무의미해 보여도 그것은 오직 당신만의 것이오. 자식의 것도 아니고 친구의 것도 아니고 세상의 것도 아니오. 당신의 것이오. 그러니 제발 그 귀한 시간을 당신 자신을 사랑하는데 쓰시오. 당신 자신을 아끼는데 쓰시오. 당신 자신을 기쁘게 하는데 쓰시오. 그리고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해 주시오. 오늘도 나는 나와 함께 하루를 보낸다. 이보다 좋은 동반자가 어디 있겠는가? 나의 벗이여, 당신이 건강하시기를, 당신이 평안하시기를, 당신이 당신 자신과 좋은 친구가 되시기를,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이 고독을 두려워하지 않고 고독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시기를, 부디 당신과 좋은 친구가 되시길. 안녕히 나의 벗이여. 우리는 혼자이지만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가장 훌륭한 동반자는 바로 당신 자신입니다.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이 영상이 당신의 외로운 밤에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밤 당신 자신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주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